눈누눈누누. 여기가 상점이라 했지? 나 아직은 인사를 다 안 한 것 같. <laughs> 이게 뭐야?
팬티를 모으자, 팬티를 모으자. 아, 뭐야, 너 뭐야?
<laughs> 저기
너 뭐야?
아니 저 누구 나 뭐야 이게?
아니, 이거 다, 어? 저기, 저기, 아까, 어? 카페 주인 알아?
<laughs> 알아요.
어, 그리고 상점 주인 알아?
아, 알아요.
어, 몰래 집에서 내가 뺏어온 거야. 어, 친구.
아니 이게 이게 뭐야?
이게 다, 이게 내, 어? 내 작품들이란 말이야, 친구. 어?
아니 뭐 이렇게 많이 뿌렸어요? <laughs>
아, 뽀리다니, 친구. 나는 신사적인 남자라 그런 걸 뽀리고 오지 않아.
설마 집안에
어? 나는 집안, 아니, 아니야, 들어가지 마! 여기 내, 어, 사생활이 담긴 공간이야, 친구.
<laughs>
여기만큼은 내가 절대 용납해줄 수가 없어.
아니 이게 이게 뭐예요?
아니, 봐봐.
아니 아니
이쁘잖아. 아름, 이게 바로 진정한 아름다움 아니겠어?
이 마을 이상해. 이 마을 이상해.
아, 친구 어디가? 친구 팬티 색깔은 무슨 색깔이야?
저요 잠깐만요. 어 약간 민트색이요.
아, 이 친구, 어, 친구 색깔 이쁜데?
아니 잠깐만 이상 이 사람 이상해.
아, 아, 친구 왜 때려? 아, 기분 좋게.
아 씨, 이상해 이 사람.
아, 친구.
아, 아무튼 저희 친하게 지내요. 저는 코브라라고 해요. 이름이 어떻게 돼요?
아, 난 필라라고 해, 친구. 아, 이름 맘에 든다.
아니 목소리를 왜 이렇게 느끼해요?
아, 친구 맘에 든다. 어디가, 친구.
아니 뭐 이, 이 말 이상해. <laughs> 튀어.
아, 친구, 어디가, 친구.
아 아무튼 반가워요. 저 이거 샤이니한테 받은 건데 드실래요?
아, 좋지, 샤이니가 만든 거.
아 샤이니 아세요?
아, 알지, 알지. 나랑 똑같은 친구야.
아, 아, 아 샤이니 카펫 이거 걸려있던데.
아, 진짜? 내가 한 개 줬던 거야, 줬던 거.
아, 아,
내가 선물로 준 거거든. 아, 어, 친구, 친구.
아 죄송해요, 죄송해요.
그래, 친구, 잘 지내보자.
예. 아, 잘, 잘 지내봐요.
응? 내가, 어, 이쁜 거 한 개 갖고 올 때마다 내가 값은 후하게 쳐줄게.
가요. 나, 나 고소할 거야, 너.
아, 고소해봐, 친구. 이건 법적으로 문제될 게 없어.
아이, 너 왜 그래요, 나한테? 아, 아, 아무튼 우리 잘 지내봐요. 저도 약간 그 스타일인 것 같긴 해요. 솔직히 이거 이거 보니까 약간 약간 행복해져.
아, 친구, 아, 어, 마음에 든다, 친구.
아, 그래요? 저희 그러면 우리 우리 이제 친하게 지내봐요.
응. 아우, 좋아, 좋아, 좋아.
와우, 나 목소리 느끼해 씨.
우, 잘가, 친구.
이상해, 이 사람. 이상, 이상해, 이상해.
잘가, 친구.
네, 갈게요. 좀 이따 봬요.
음.
네. 저 사람 따라오는 거 아니야? 어어. <laughs> 아, 따라오는데? 따라오는데? <laughs> 아, 잠깐만, 저 사람 이상해. 잠깐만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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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<laughs> 튀어. 이 마을의 성추행범이 저 사람인가? <clears throat> 아유, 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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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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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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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아무것도 안 했어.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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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나 우편 보내려고, 친구.
아, 우... <laughs> 아니, 저, 저기서부터 따라오던데, 뒤에 숨어서.
음. 아니야, 아니야. 아, 친구 왜 이렇게 의심병이 많아?
아니에요? 제, 제가 오해한 거죠? 아, 제가 오해한 거죠?
응? 어, 오해한 거야, 오해한 거.
그래요? 아, 알았어요. 네, 네.
음, 잘 가, 잘 가.
네네.